아, 느꼈다. 어때, 나 똑같이 <laughs> 맞도밖에 없어, 답이.
내가 위도할게. 내려봐.
이러면 맞도밖에 답이 없어. 올라갈 것 같아. 오, 어딨어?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야, 겐지도 있는데?
나 죽는다. 나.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Nice, nice, nice.
어? 방금 전까지 맞아, 화물에 있었는데? 어? 일리아리 필, 일리아리 원.
날 건드리지. 이 대상을
있어. 나 피가 없어서 던지면 안 되겠다. 아니, 일리아리 시프트에 밀려서 떨어지는데?
아이 아파요. 아, 개새끼.
진정 살아있는 느낌이야.
우와.
뭐야?
괜찮아. 나는 일단 흐름은 가져왔어.
아, 근데 아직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이상하다. <laughs>
아니, 왜 내가 우리 팀을 뚫어야 되냐고. 적을 뚫는 게 아니라.
일로.
세강수의 겐지?
나한테
아, 나 내일부터 발로란트만 할래.
화물을
오잉 큐브 안 갈래 난. 밤, 아이.
어, 씨발 좀 벽이라는 걸 좀 끼면 안 되나?
어, 음.
지금 밀만해?
호그 씨발.
깜짝 선물.
어, 이거 오, 가볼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 나이스. 나 이제 내려갈게.
아나가 원이기는 해요.
호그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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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반.
오른쪽에.
호그원, 호그원, 호그원.
자.
이 적을 노려. 마치
이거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에.
저한테 달지 말고 그 솔저한테 좀 달아봐요. 솔저한테.
이거 내가 쏠게.
여기
나 이제 못해.
없나?
아, 호그 원인데. 씨발.
감히 내 물건을 건드려?
아, 씨발 얼마나 너야. 아니.
어디서?
오.
공 모아서. 이거 막혔었나? 내가 호그 떨군 거 아닌가? 아, 나 이거 일리아리에 밀렸고. 우리 하나 왜 떨어져 있지? 이상 우리 2층 먹었진 않았나?
내려가셨는데?
어?
응.
응? 보고 내려가는 건 뭐야? 보고 올라가는 <laughs> 보고 내려가는 게.
힐을 주고 싶어 하셨네.
어, 여기도 있긴 한데. 그리고 지금 봐봐. 여기 다 죽었잖아. 3명 죽었어. regroup 해야 되잖아. 죽던지 빠지던지 둘 중 하나 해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나눠 <laughs> 얘도 나눠 쓰고. 진짜 아예 게임을 못 해도 되는데 궁만 제대로 쓰면 어떻게든 한타 한 번씩 이기는데.
아니 근데 이제 공격 좀 보자.
음. <laughs> 화물이 있고.
엥?
아니 중국 해버린 거지 뭐 어떡해.
아. 아. 아니 이게 또 이게 호그가 상대 안 와도 힐이 안 되는 위치인데 호그가 여기서 사기인 게 자힐을 할 수가 있고 또 우린 그걸 막을 수 있는 아나가 없고. 아니 호그를 사기로 만들어줘 우리가.
근데 없어요.
우리 아나가 호그를 사기로 만들어주니까. 원래 로드호그 나오면 기뻐해야 되거든.
없어요 그냥. 나는 그냥 우리 팀이 두려워.
예, 1 인칭으로 보면 호그가 보면 보이고. 어? 오케이, 솔저 힐 주고. 수면 있어? 괜찮아. 가서 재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 화물을 미시네.
가서 재워준다, 재워줄까? 왜 수면 안 써 자꾸? 수면, 수면.
오, 오.
호그가 올지도.
와. <laughs> 못 보겠어. <laughs> 근데 놀라운 게 이것뿐만 아니라 메르시도 괴물이긴 하거든?
자, 자.
이렇게 됐는데 자, 나 여기서 이거 보고 입틀막 했잖아.
어? 오.
<laughs> 이건 안 살려도 이긴 거잖아. 근데 교환한다니까 우리.
아, 안되겠다. 내일 영상 제목은 힐러 인플레 심각하다다.
어? 아, 못 밟은 거구나.
앞서간다는 건 이런 거지.
저 500 킬 해놓고선 저러고 있는 거 어떡하면 좋지?
저기다 하나 바뀌었다.
우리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다 지금 여기 풀세트로 나오고 계시거든? 호그가 여기 있잖아. 그걸 수면 맞추라고 내가 핑 찍어주잖아. 핑 찍어주잖아.
한조도 있다.
한조는 일단 밀어냈어.
우리 킬, 뭐 수면 못 맞춘 거야? 못 맞췄어?
그럴 수 있지.
야, 상대는 나 지금 다 맞.
아, 나도 <laughs> 진짜.
별거 아니었어. 새 계획이 필요할 뿐.
자, 이제 가볼까? 나노소전 한번 가볼까요, 우리? 나노소전. 자, 아나님의 위치를 확인해주고, 제 아나님.
뭐.
자, 아나님. 자, 저희 죽었어요, 전 이제.
아니 호그 혹시 무적이야?
우와.
수면 힐 밴 없어? 끝이야.
이런 애들이랑 같은 티어.
아니
이게 우리가 상식을 좀 버려야 되나봐.
상시간 버려볼까 우리?
자, 자, 썼어. 벽쿵 heal pack으로 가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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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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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여기 2층을 가서 이렇게 된 거구나. 여기 2층이었어? <laughs> 여기서 디바 처음 하냐는 소리가 나왔거든. 내가 여기서 핑 계속 찍고 있던 거 알지?
아나를 사랑한다잖아.
봤어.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까부터?
수면 날린 시점부터. 오케이, 오케이. 수면 딱 날렸어. 오케이, 실패 없으니까 기다려.
방금은 내 힐 밴 어디 갔냐?
어? 근데 힐 밴 어딨어 우리? 언제 썼어?
아까 언제 썼는데?
아, 여기서 쓴 거야? 에?
저걸 힐하는데 왜 써?
오,
아니 호그인데? 지금 모든 스킬을 아껴서 지금 호그한테 투자를 하는 이상하다. 지금 저거는 일리아리가 가져야 되죠 저기는. 네? 일리아리 태양 그거 설치하셔야죠 저기에. 네, 지금 이 호그가 이렇게 하면 호그가 날뛰죠. 네, CC기가 하나도 없어요 저희.
오, 드디어 힐 밴을 들어왔어. 근데 그 사이 풀렸네. 오, 근데 수면이 이제 돌아.
아, 그
와. 오, 막, 오, 오.
오! 아 맞아, 이거 잡았어. 봐봐, 이렇게 하면 죽이는 거라니까?
잘 맞추시네. 이거 에임 나쁘지 않아. 그래, 그래. 그래, 노점도 할 수 있네, 이 사람은.
호그 왔어. 호그 왔어. 호그 왔어. 뽕 있어. 뽕 줘. 뽕 줘. 나 뽕 줘. 뽕 주면 들어가는데. 자, 뽕 주면 들어가지죠. 뽕 주면 들어가지죠.
오, 지금, 뭐, 이거 보고 있어.
자, 뽕 주면 돼요. 소전 뽕을 주던지 날 주던지 둘 중 하나만 하면 돼요.
<gasps>
자. 얘 혹시 뭐 보고 있어? 여기 위에 위도 있어?
뭔가 답답했을 거야. 그래. 그래서 있어. 이제 가보자. 자, 보내마. 날.
근데 놀랍게도 상대는 트레 싸움에 키리코 같이 와주던데?
혹은
그니까
근데
우리 거점 먹고 있고.
상대는 잘하고 우리만 못하는 거야.
나는
우리 거점 먹고 있고. 아니 지금은
시그마가 나. 우리 Q라는 걸 눌러볼까요, 힐러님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어? 엄마가 뒤졌나?
그 계정 아니 이거 뭐, 아니 뭔데 이거 55등?
오?